이걸 이제
그러면 그 스케일은 사실은 어떤 SF보다 커요. 엄청난 거대 권력의 그림자가 있구나. 내가 모르는 그런 세계가 있구나라는 걸 많이 느꼈어요. 처음에 나는 남북의 대결로 봤었어요. 모든 현상을 남북의 대결로 처음에는 봤었거든. 이념적으로 봤을 때. 근데 설명 안 되는 게 너무 많은 거야. 그러니까 이 부정선거뿐만이 아니라 모든 우리나라의 사회 현상이 남북한의 문제로 설명 안 되는 게 많은데 중공을 넣으니까 이해가 좀 많이 되기 시작했어요. 거대한 카르텔인 거지. 사실은 권력을 먹는 일이니까 사실 엄청난 힘이 작용을 할 수밖에 없거든. 돈과 힘. 그리고 여기에는 진짜 중공이 있어요. 중공.
음.
그러니까 문재인이가 중공에 아무 말도 못 하잖아. 그 미친 거지. 그러니까 자기 권력 탄생을 하는데 중공이 일조를 한 게 아니야. 내가 보기엔 중공의 허수아비 같아.
음.
그리고 다음 화천대유나 이런 것도 이름 되게 특이하잖아요. 중공스럽지 않아요?
음.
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 TV조선 탐사보도 7, 그 친구들은 제가 5시간 7시간을 작업을 했었어요.
네. 네.
그 기자가 열심히 촬영을 하다가, 근데 이걸 하다 보니까 이걸 하면은 너무 큰일이 날 것 같은 거죠.
네.
그래 이렇게 하다 보니까 위에서 덮어버린 거야. 무섭다고. 그래서 흐지부지 됐다니까. 그래서 야, 뭔가 있다. 그러면 우리나라 주변에 국가들이 몇 개 없는데 일본은 너무 강국이고 대만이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고, 그래서 대만은 당일 투표소 수개표를 바로 해버려요. 왜냐하면 전자투표가 하면 정권을 먹힐 수 있으니까. 중국의 그 엄청난 자본과 인구가 들어왔을 때 버틸 수가 없으니까 얘들은 그렇게 해서 자기 체제를 지키고 있는 거예요.
음.
왜냐하면 부정선거를 해야 그 나라의 권력을 먹거든. 옛날에는 총칼로 쏴 죽였다면 지금은 부정선거로 그 나라의 권력을 만들어버려요.
음.
미얀마가 그랬거든.
음.
미얀마도 친중 논란이 항상 있어. 최근에 여자 대통령이었다가 물러나고 이랬잖아요.
네.
그 쿠데타가 일어나고. 근데 그 배경에도 중국이 있더라고. 그 뭐 키르키스탄, 이라크, 콩고 뭐 이렇게 쭉 세계적으로 일어나는 부정선거의 잔재들을 보니까 이게 엄청난 그림이더라고.
음.
그리고 선관위 공문을 보니까 진짜 키르키스탄하고 교류를 해. 미얀마랑 교류를 하고 있어. 콩고랑도 교류를 하고 있어. 부정선거가 일어난 나라랑.
음.
이 말이 되나? 이런 수가 있구나. 충격을 받았고 무서운 게임이라는 생각을 했어요.
음.
사실은 했고, 2020년 5월 달에 나한테 그 얘기를 해준 사람이 있었어요. 근데 난 그때는 그 사람 또라이라고 생각했지.
음.
그렇게 했는데 나는 솔직히 내가 유튜브를 시작한 거는 너무나 위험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죽을지도 모른다.
음.
그래서 누군가 나를 해할 때 <laughs> 나 유튜브를 켜자.
음.
<laughs> 적어도 내 죽음이 개죽음이 아니라는 거를 사람들한테 알리자.
음.
그 생각으로 사실 유튜브를 처음 시작을 했었어요.